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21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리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순간 주께서 공급하신 은혜로만 다시 일어나고 다시 걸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또 쓰러지기도 하지만 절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도님들과 가끔 말씀을 나눌 때면 때때로 요즘 너무 힘들어요. 또 요즘 너무 지쳤습니다. 그래서 좀 쉬고 싶은데 상황이 되지 않아서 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성도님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면 참 안타까운 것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 성도님들의 대부분이 정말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히 사시는 분들이라 좀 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어디 휴가라도 잠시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상황이 쉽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참 열심히 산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850대 1로 거짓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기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우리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850대 1. 850대 1로 우상 숭배자들과 싸웠을 때 이 엘리야는 결코 보통의 열정과 보통의 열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향한 특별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엘리야에게 어느 날 침체가, 위기가 찾아오는데 다른 날이 아닌 바로 850대 1로 싸워서 이긴 바로 그날 그 장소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본다면 개인이나 교회나 그 과거의 성공이 현재의 성공을 혹은 현재의 성공이 미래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엘리야 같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도 이런 지침의 문제, 무너짐의 문제 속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어제 말씀과 이어지는 부분에서요, 왜 엘리야가 회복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는지를 먼저 함께 묵상해 보고 말씀을 좀 풀어보고 싶은데요. 어제 본문인데요. 어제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아멘. 먼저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요, 우리가 큰 전제를 하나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싶은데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기도의 사람들에게도 또 성령의 사람들에게도 침체의 시간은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침체의 시기가 찾아왔을 때 핵심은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가는 걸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지, 침체를 부끄럽게 여기거나 수치스럽게 여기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야는요, 엄청난 침체의 늪에 빠졌습니다. 사실 상황으로만 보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엘리야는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워서 엄청난 승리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겼으면 기쁘고 행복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런 침체기에 빠지게 된 것이겠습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첫 번째는 엄청난 성취를 한 이후에 찾아오는 공황기 같은 그런 것이겠지요. 앞서 나눈 우상 숭배자들과의 싸움은 단 하루에 한순간에 이루어진 싸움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큰 성취가 있고 나면 그 성취감도 오지만 동시에 그 이후에 오는 침체도 옵니다. 마치 한국 학생들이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우울증을 경험하거나 혹은 산모들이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우울증이 찾아오는 것처럼 엘리야도 그런 것이지요. 아마도 두 번째는 이유 없는 혹은 억울한 공격과 비난을 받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지금 엘리야를 공격하는 이세벨, 왜 공격하는 것이겠습니까? 지금 엘리야가 잘못을 했기 때문입니까? 엘리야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이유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공격과 비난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엘리야는 죽고 싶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억울한 공격과 비난이 합리적 선택과 합리적 반응을 하지 못하도록 끌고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세 번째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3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요, 엘리야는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자기의 형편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왜 자기 형편을 보았는데 무너졌겠습니까? 사실 엘리야는 조금 전에 엄청난 승리를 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비와 불을 임하게 한 사람이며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한 사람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사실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나의 삶을 보았더니 나의 삶은 아무것도 없고 내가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자는 여전히 나에게 큰 소리를 뻥뻥 치고 있는데 나는 그에게 대항할 만한 어떤 힘도 없던 능력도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런 상황에 엘리야는 도망가고 그리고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도망가는 모습 우리에게 참 익숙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저런 침체와 어려움이 찾아오면 숨어 들고 도망가는 모습 우리에게도, 정말 우리에게도, 우리 또 주변에게도 너무 많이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엘리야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데, 가장 먼저 회복시켜 주시는 것은 그 육적인 쉼과 육적인 회복을 주십니다. 어제 나누지 못한 말씀에서요, 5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먹게 하시고요, 마시게 하시고요, 자게 하고 쉬게 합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가끔씩 모든 문제를 너무 영적으로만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치면 더 기도하고 힘들면 더 금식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거 필요합니다. 그런 시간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때때로는 이런 때는 자야 합니다. 그리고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쉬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누림으로 우리의 육체가 새롭게 쉼을 얻고 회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잠깐 멈추고 쉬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쉼 이후에 이제 또 다른 쉼인 영적인 회복을 허락하시는데요. 본문 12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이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처음에 바람이 불었지만 어떤 사건도 없었었지요. 두 번째는 지진이 있었고 세 번째는 불이 났는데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네 번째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완전히 회복되는데 그 네 번째 사건이 세미한 소리, 그 소리를 들은 이후에 완전히 회복됩니다. 과연 이 세미한 소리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이것이 엘리야를 회복시키게 한 것이겠습니까?
과거에 이 말씀으로 설교를 할 때 세미한 소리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로 해석했던 적이 있었고, 그래서 죽을 만큼 힘들 때 잠잠하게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십시오 라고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교 때도 한번 나누었지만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의 담임 목사님이신 존 맥아더 목사님의 책에서 이 부분을 완전히 새로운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세미한 음성을 다크 데마마라고 하는데 그 뜻이 단순히 세미한 소리가 아니라 딱, 딱, 딱 이렇게 돌 부딪히는 소리라고 푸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회복시키시는데 그런 돌 부딪히는 소리를 사용하셨겠습니까? 지금 엘리야가 죽여달라며 도망온 이 땅은 바로 호렙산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9장에서 이 호렙산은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십계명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직접 돌판 위에 말씀을 하나하나 새겨주셨습니다. 그럼 그때 어떤 소리가 났을까요? 딱, 딱, 딱. 시내산에서 모세가 가지고 온 돌판에 첫 말씀을 새겨주셨던 그 말씀의 소리가 지금 바로 다크 데마마로 엘리야에게 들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엘리야는 그 소리를 들으며 몇백 년 전에 그 말씀의 사건이 바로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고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지금 수백 년 전 그 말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고 있었고, 그로 인해서 그 말씀이 내게 성취됨으로 회복의 은혜가 시작된 겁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성취로 하나님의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쳐있는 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어려울 때, 두려울 때 그 주는 소리는 아무 소용없는 것처럼 만듭니다. 그래서 본능과 본성대로 반응하도록 만드는데, 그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본능과 본성을 뛰어넘도록, 그리고 그를 통해 본능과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하여 회복시켜 주시는 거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 가운데 넘어짐이 있다면, 지침이 있다면, 쓰러짐이 있다면 다시 말씀으로 일어나고 다시 말씀이 성취됨을 통하여 회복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회복시켜 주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과 모습이 나오는데요. 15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함께 읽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엘리야에게 왔던 길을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엘리야의 회복을 위한 또 다른 방법은요, 그것은 다시 돌아가서 소명과 사명의 자리에 다시 서는 것, 다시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회복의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도전하기는 우리의 삶의 지침의 순간, 넘어짐의 순간, 그때 바로 떠나온 부르심의 자리, 넘어진 부르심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영적 결단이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우리를 향한 소명을 다시금 회복, 다시 일으켜서 다시 나아가서 우리가 소명대로 사명대로 살 때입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회복이 되고 나면 부르심의 자리로, 회복이 되고 나면 소명의 자리로 가겠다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회복이 되어서 소명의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소명의 자리로 갈 때 회복이 되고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아프지만 힘들지만 어렵지만 소명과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가 소명인 분은 기도의 자리로, 헌신이 소명인 분은 헌신의 자리로, 선교가 사명인 분은 선교의 자리로, 청소가 사명인 분은 청소의 자리로 가는 겁니다. 지침의 때, 아픔의 때, 넘어짐의 때에 아픔의 상처에 집중할 때가 아닙니다. 상처를 묵상하면 상처만 생길 뿐입니다. 그래서 그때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 교회를 향한 사명과 비전에 집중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사명과 소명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그 자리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기는 지칠수록 넘어질수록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온전히 다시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는 영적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넘어짐에 깨어짐의 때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과 부르심으로 다시 일어나 주께만 반응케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의 넘어짐의 자리에 깨어짐의 자리에 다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의 성취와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 다시 일어나 다시 주께 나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우리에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넘어짐의 때에, 지침의 때에, 쓰러짐의 때에 말씀으로 나아가는 자 되어가길 원합니다. 또한 말씀으로 나아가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고 그 성취됨을 통하여 다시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사 회복의 은혜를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지침의 때에, 쓰러짐의 때에 육신의 회복을 누리십시오. 육신의 쉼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다시 말씀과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 기도하겠습니다.